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원룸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왕복 6차선, 봉명동 왕복 6차선 도로변인데요. 청주 제1순환 도로고요. 화면에 보이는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청주 물류센터, 그리고 율량동, 청주에서 지금 현재 가장 hot place 상권을 갖고 있는 율량동까지 바로 가실 수가 있는 일순환 도로고요. 반대쪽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봉명 사거리입니다. 봉명 사거리는 일반 산업단지 다니는 분들께서 원룸, 집을 가장 많이 구하는 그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도로변 뒤편 쪽으로 도로변에 지금 맥도날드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맥도날드 옆쪽에는 스타벅스 커피숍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약 3분 정도 거리에 오늘 주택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고 임대 수요도 아주 풍부한 봉명동 주택 앞으로 가서 주택 주변 살펴보고 주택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바로 앞쪽에 왔는데 주택 주변의 환경을 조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에 바로 이렇게 아담하지만 공원도 하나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공원 앞쪽으로는 전부 다 식당가들이 쭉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여기뿐만 아니라 이 길 위쪽으로도 쭉 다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마트, 식당, 그리고 치킨집, 뭐 다양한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 앞쪽은 바로 도로변입니다. 바로 도로변 앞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집 앞에 공용 주차장이 있다는 겁니다. 총 약 50여 대의 주차가 가능한 공용 주차장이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 없이 아주 널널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럼 주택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주택 앞으로 왔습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주택 소개해 드릴 거고요. 건물 외관 둘러보고 내부로 들어가서 임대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는 건물 외관 붉은 색상의 벽돌과 리얼 징크, 그리고 1층 부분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남쪽이에요. 6m 소방 도로를 끼고 있는 남쪽. 이 남쪽 방향에 6m 소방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아주 뛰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우측 동쪽 방향으로는 공용주차장이 있습니다. 공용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1층부터 시작해서 3층까지 모든 임대방들이 아침부터 해가 아주 잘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엔 동쪽에서 낮에는 남쪽에서 해가 꾸준히 계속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뛰어난 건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분들 잠시 머물러 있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채광 통풍 굉장히 꼼꼼하게 살피시는 분들 많으시기 때문에 아주 큰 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측면에 동쪽 방향의 건물 외관은 붉은 색상의 벽돌과 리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죠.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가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건물 오른쪽 편에 주차 라인 2개 그려져 있고요. 앞쪽에 하나 해서 총 주차는 3대까지 가능한 그 건물로 보시면 되겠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 50여 대의 주차가 가능한 공용 주차장이 바로 주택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없이 편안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요, 이렇게 왼쪽 부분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실외기가 지금 바깥쪽에 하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뒤편으로 조금 더 가보면은요, 뒤편 붉은 색상 벽돌 쪽에 왼쪽에 보시면은 조그맣게 잘 안 보이네요. 이제 CCTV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 이제 화단, 저 끝까지 화단이 쭉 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면 부분은 벽돌로 전부 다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는 역시 도시가스 배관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도시가스 배관이 들어가 있고, 저 끝까지 한번 쭉 한번 걸어가 볼까요? 사람 한 사람 정도 걸어갈 수 있는 그 폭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옆에 이제 이쪽이 서쪽이 되겠는데 이쪽 부분도 이렇게 한 사람 정도 겨우 걸어갈 수 있는 그 폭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붉은 색상의 벽돌로 전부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건물 앞으로 가볼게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 이 건물은 대지가 65평에 연면적은 87평이 나왔습니다. 현관문은 지금 골드 색상, 골드 프레임으로 자동문 설치를 해주셨고요. 왼쪽에 내부로 들어가는 비디오폰은 코콤 회사 제품의 비디오폰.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은 전부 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편함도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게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면 계단 한 칸 정도의 높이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현관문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위쪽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스타코로 마감하셨고 조명도 예쁘게 설치를 해주셨네요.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동문이 열리면 바로 이렇게 계단이 보이네요. 그리고 왼편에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 이렇게 아담하게 저 안쪽까지 쭉 아담하게 자재들이 엄청 많이 쌓여있네요. <laughs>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페인트 마감하셨고 이쪽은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보면은 전면 부분의 위쪽에 보면 CCTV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대의 CCTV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가실 때는 푸시 이렇게 버튼을 누르셔야 자동문이 열리네요. 계단 두 칸 정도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1층부터 임대방이 시작이 되는데요. 1층은 2베이 하나, 원룸 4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부분은 이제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방화문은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방화문으로 설치를 해주셨고요. 지금 센서 등이 들어왔네요. 위쪽에 보시면은 등박스, 편백나무 같아요. 나무향이 굉장히 기분 좋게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박스 만들어 주셨고요. 1층 끝쪽에 보면은 이제 보일러실 불을 켜고 보실 수 있게끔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네, 지금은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만 생활하시다 보면 여기에 잡동사니가 들어가 있는 집도 간혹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대부분 임대가 맞춰져 있는데 안 된 방 한번 찾아볼게요. 네, 지금 서쪽으로 창이 나 있는 원룸이고요. 주방 분리형 원룸입니다. 여기가 이제 신발 벗는 곳, 그리고 오른쪽에 신발장인데 하이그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죠. 문을 하나하나 이렇게 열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문 4개짜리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굳이 다 열릴 필요 없이 이렇게 오히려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까지 신발장, 여기는 이제 우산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원룸인데도 신발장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좌측에 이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풀옵션으로 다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냉장고도 굉장히 큰 냉장고, 클래스 냉장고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 욕실이 조금 독특하네요. 여기 보통은 이제 변기 옆쪽에 이렇게 핸드폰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저 위쪽에 환기창도 있고요. 깔끔하게, 아담하지만 굉장히 깔끔한 그런 욕실 공간이 되겠고요. 주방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 방들 면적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쪽과 북쪽으로 창이 나 있는 그 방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풀옵션으로 다 제공이 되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부터 TV, 그리고 침대도 서랍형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화장대까지 이렇게 예쁘고 깔끔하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면 다른 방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현관문 입구에 있는 원룸방도 한번 볼게요. 반대쪽 방향이고요. 동쪽으로 창이 뚫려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밑에 이제 신발 벗는 공간, 옵션들은 다 동일해요. 이제 방 구조 정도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약간 방이 좁습니다. 대신 주방 공간이 조금 더 넓어요. 주방 분리형인데 이제 주방 공간이 구조가 약간 다르게 빠지면서 면적도 살짝 더 넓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욕실도 동일하게 빠져 있어요. 이 방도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 역시 양면창으로, 주방 분리형인데 양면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길쭉한 방이라서 그런지 좁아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근데 침실하고 붙박이장하고 이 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 조금 널찍하게 빠진 상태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동쪽과 남쪽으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채광 통풍이 아주 뛰어날 것 같습니다. 임대 아주 잘 나갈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화장대 위쪽에 이렇게 TV가 들어가 있죠. 풀옵션으로 제공될 원룸이에요. 전체 다 풀옵션으로 제공될 깔끔한 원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 3층 올라가 볼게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여기 블랙 색상의 고무로 이렇게 한번 더 씌워 주셨고요. 벽면은 보시는 것처럼 페인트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복도 공간 아주 밝고요. 전반적으로 계단에 있는 측면 쪽은 전부 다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임대방 복도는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보시면 등박스가 조금 이제 다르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위쪽에 아까 1층에서는 매립으로 봤다면 요거는 약간 살짝 밖으로 튀어나와 있고요. 끝쪽에 보면 CCTV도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2층에는 원룸이 총 6개, 원룸만 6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임대가 많이 맞춰졌네요. 벌써 한 두세 개 정도만 비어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아까 못 봤던 방, 보지 못하셨던 방, 맨 끝에 있는 방을 한번 가볼게요. 신발 벗는 공간, 이런 옵션들은 전부 다 동일하고요. 주방 공간하고 침실 공간의 면적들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조금씩 옵션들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여기는 이렇게 구조가 조금 다르게 빠졌다 보니까 한 1.3m 정도 싱크대하고 욕실까지 그 정도 폭이 있고요. 욕실 공간 역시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 방도 환기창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중간에 있는 방들은 환기창이 아마도 없겠죠. 그리고 주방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밝고 환한 방입니다. 채광 통풍이 아주 뛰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양면창으로 되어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지금 침대하고 여기 옆쪽에 화장대까지 이 폭 자체가 빈 공간이 한 2m 이상은 될 것 같아요. 2m 정도 폭이 아주 널찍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넓은 방이고요. 붙박이장도 보시면 문이 6개짜리 가운데에 TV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양 옆쪽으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요. 문 6개짜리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문 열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동일한 것 같죠? 네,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침대 밑도 이렇게 서랍형 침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침대 밑에도 얼마든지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확실히 직장인 상대로 임대를 놓으셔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옵션 부분들 그리고 면적 부분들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방도 한번 가볼게요. 네, 이제 중간에 끼어 있는 방이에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임대가 많이 맞춰져서 전부 다 둘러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옵션들은 전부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서 봤던 방하고 여기 폭도 비슷하고요. 침실 공간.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욕실에 제가 환기창을 보려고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중간에 낀 방으로 왔어요. 중간에 들어와 있는 방들은 환기창은 별도로 설치가 안 돼 있죠. 여기 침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방금 보셨던 방하고 거의 면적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단지 창만 하나 동쪽으로 창이 뚫려 있다는 점, 그거 하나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역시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창도 큼지막하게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위로 올라올수록 점점 더 밝아져요. 복도 공간도 그렇고 이렇게 3층도 역시 원룸 6개 들어가 있고요. 등박스가 살짝 다르죠. 1층과 2층 혼합형 등박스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저 끝에 CCTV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3층에 아까 보지 못했던 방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아, 다 임대가 맞춰졌고 요거 하나. 이쪽 방향은 지금 서쪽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서쪽에 창이 뚫려 있는 서쪽 방향의 원룸. 동일합니다. 면적, 구조, 옵션들 전부 다 동일하고 이 방은 지금 환기창이 들어와 있는 방이네요. 환기창이 들어가 있는 방, 양면창 엄청 밝습니다. 굉장히 밝아요. 양면창으로 들어가 있어요. 해가 들어오는 게 이제 보이시죠? 겨울이라 날씨가 조금 왔다 갔다 해서 사실 시간이 지금 한 3시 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조금 어두웠었는데 지금 막 해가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쪽에서 해가 쫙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네, 아주 넓고 밝고 환한 그런 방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임대방들 확인을 조금 해드려 봤고요. 옥상으로 올라가서 매매 내역 살펴볼게요. 네, 지금 옥상 올라가고 있는데 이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잘 빠졌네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이 공간이 이렇게 조금 공간이 널찍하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코드도 있고 스위치도 있어서 글쎄 옥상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샤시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현재는 모니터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 앞쪽에 창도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옥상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레이 색상의 우레탄 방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네요. <laughs> 건물을 이렇게 지었다는 뜻이겠죠. 오늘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원룸주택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상세 내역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65평이고 연면적은 87평, 그리고 일반 주거지역에 들어와 있는 원룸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었고요. 3층 건물이에요. 1층에 투베이 하나, 원룸 4개, 그리고 2층과 3층에 각각 원룸 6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야말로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고요. 매매가는 지금 9억 8천만 원 얘기하셨습니다. 가격 조절해드려야겠죠. 그리고 보증금은 현재 전세를 원룸 전세 5개, 투베이도 전세까지 이렇게 맞추는 조건으로 했을 때 3억 5,300만 원이 보증금이 되겠고요.
월세는 439만 원 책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대출은 3억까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대출 이자를 4.0% 지금 제가 책정해 놨는데 개인마다 금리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4% 책정하시게 되면은 월 이자가 100만 원 발생이 돼서 월세 439만 원에서 이자를 빼게 되면 339만 원이 되겠습니다. 실투자 금액 3억 2,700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매매가 조절하면 충분히 2억대로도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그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임대방 널찍하게 잘 빠졌어요. 깔끔하게. 현재 매매가 조절하기 전에 수익률이 12.4%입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고수익률의 수익형 부동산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매매가 조절을 하게 되면 13% 수익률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위치도 너무 좋지만 방들도 널찍널찍하게 잘 빠졌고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이렇게 해서 매매 상세 내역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주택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주택의 장점은 봉명 사거리와 아주 가깝기 때문에 산업단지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 그래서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맥도날드와 스타벅스와 같은 프랜차이즈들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주택 주변에도 식당가들, 상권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음식점들, 그리고 뭐 고깃집, 노래방도 있네요. <laughs> 갖가지 다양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임차인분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는 그 위치고요. 뿐만 아니라 공용주차장, 약 50대 정도의 공용주차장이 주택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동쪽에 공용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채광도 전혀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거의 코너주택으로 보셔도 전혀 무리가 없는 주택이에요. 주차장, 공용주차장이 바로 옆쪽에 붙어 있다는 점, 그리고 동쪽으로는 주차장, 남쪽으로는 소방도로를 끼고 있는 주택이라서 채광과 통풍이 아주 뛰어날 수밖에 없는 그 주택. 그리고 임대방들이 이제 방마다 조금씩 크기가 다르긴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방들이 널찍하게 잘 빠졌다는 점, 그 점 이렇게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서쪽 방향으로 창이 뚫려 있는 방들, 임대방들 한 2개 정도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 임대방들은 1, 2층에 들어가 있는 임대방은 살짝 어두워요. 살짝 어둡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점이고요. 현재는 3층은 아주 밝아요. 그렇지만 3층 그 왼편에 서쪽 방향에 2층짜리 주택이 새 건물로 들어오게 된다면은 조금 더 어두워질 수 있다는 점, 그게 조금 아쉬운 점으로 보여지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수익률이 12.4% 나온다는 점입니다. 아주 고수익률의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점이 최고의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